아우, 아우, 야, 아줌마, 야, 아줌마가 오줌 싸겠다, 얘 너 때문에. 어머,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얘는 더 쳐다보겠지, 그냥 얘.
야, 네. 야, 야.
이제 이러면, 아이고, 털 빼면 요만밖에 안 하네.
예, 털 때문에 그래.
그죠?
털빨이야, 완전히. <laughs>
그 포메리안이 포메리안이잖아요.
예.
포메리안이 똑똑.
털빨이야, 털빨, 완전히.
안 가져서. 넌 얘 무섭지? <laughs>
아니, 그런데 엄청 활동해.
그냥 활달하네.
다,
나도 얘를 키우고 싶었는데.
다 좋아해요, 산.
말티즈나 이렇게 힘들어. 너 아는 사람이 한 마리 줘갖고, 뜻하지 않게 얘를 데리고 왔어.
<laughs> 친구랑 놀아봐.
얘 말티즈. 여기도 포메가 좀 많이 있어요. 털 예쁘게.
응.
엄청 관리 잘하는 애기가 있더라고요.
저 나무 가세요. 털 뻔해갖고.
예, 엄청 예쁘게. 털 관리 어떻게 이렇게 잘했는지.
근데 한여름엔 더울 텐데.
여기 배영 좀 해야 되는데 정말 싫어.
<laughs> 자꾸 도망가는데 뭘.
너도 무섭지? <laughs> 이것도 겁이 많아갖고.
7개월이면은.
네.
걔는 수술 안 해줘요?
했어요.
했어요?
며칠, 얼마 전에 해서 이제 실밥 풀었어요.
얘도 7개월 때 했는데.
<laughs> 돌아봐.
너 놀아봐.
아이, 귀여워. 아유, 아유, 환장하겠다, 야. 이게 어떻게 혀가.